오늘은 벽진면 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큰 도로 물린 땅이고요. 한적하게 산 밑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땅은 저쪽 동굴 밑에, 그리고 저쪽 끝에 나무 밑, 그리고 요 안쪽까지입니다. 실제 땅보다 한 칠십 평 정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보전관리랑 창고 등 여러가지로 사용할 수 있으며 평수는 이백이십육 평에 약 칠십 평, 아까 말한 듯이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앞에 경치도 좋고 방향은 동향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 부동산 소장 노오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